학교는 민감한 지역이니 주의해서 작전을 진행해주세요. 제이 씨가 활약해주신 덕분에 다리를 파괴하려던 차원종 그룹들의 활동은 많이 잦아들었어요. 이제 다리를 건너 도심으로 진입하려고 하는 무리들만 남았어요. 지금까지는 다리를 봉쇄해서 어떻게든 버텨왔지만 결국 봉쇄선을 돌파하고 도심으로 진입하는 건 시간 문제겠죠. 그 전에 놈들을 모두 처리해야만 해요.
나 혼자서 말인가? 토 나올 정도로 많던데.
그래서 작전을 세웠어요. 제이 씨는 두 차례에 걸쳐서 차원종의 주의를 끌고 다리 한 곳으로 놈들을 유인해주세요. 그 사이에 특경대의 장갑차로 차원종을 밀어붙여서 놈들을 모두 다리 아래로 떨어뜨릴 거예요. 미리 특경대 대원들이 한강에 띄워놓은 위상 관통 기뢰 위로 말이죠.
위상 관통 기뢰? 그런 골동품을 용케도 준비했군.
송은이 경정님과 특경대 대원들이 수고를 해주셨어요. 제이 씨가 다리 아래로 내려가려는 차원종 그룹을 제거해준 덕분이기도 하고요.
아, 너무 겸손 떨 거 없어. 작전을 수립한 건 유정 씨지? 훌륭한 작전이라고 생각해.
웬일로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낯간지러우니까 그만두세요. 자, 그럼 작전대로 성수대교에 출동해주세요. 그래서 놈들을 한 곳으로 유인시키는 거예요. 준비가 되면 이쪽에서도 장갑차를 발진시키겠어요. 가서 마음껏 날뛰고 오세요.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